물체는 네, 전기가 통하기 마련입니다. 전기가 잘 통하는 것도 있고 전기가 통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네, 전기가 어쨌든 통하긴 통합니다. 근데 잘 안 통하는 것은 거의 안 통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부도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대.
네, 전달이 안 된다고. 전도가 되는 물체, 도체, 전도체. 네. 네, 전기가 통하는 건 도체라고 하는 거죠. 뭐 그런 식입니다. 자, 절대 온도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마이너스 273도씨 정도가 절대 온도 0일 거예요. 절대 온도 0도씨에서는 모든 물체가 저항이 사라집니다.
절대온도.
무슨 말이냐면 전기가 통한다는 것은 전자가 움직인다고 생각한다면 전자가 움직일 때 물체의 분자에 막 부딪히겠죠.
Yes.
실제로 부딪힌다기보다는 모든 원자들은, 원소들은 이제 전기적인 성질을 전자도 있고 양성자도 있기 때문에 네, 그건 이제 뭐 같은 극이면 끌어당길 테고 다른 극이면 밀어내겠죠.
원자재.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부딪힘이 생겨서 그런 걸 저항이라고 하죠. 그 저항이 사라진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그럴까를 그냥 간단하게 짐작하자면 뜨거우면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그죠? 사람들이 막 많은 사람들이 서로 뛰어다니면 많이 부딪히겠죠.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추우면 다들 가만히 있겠죠. 그죠? 그럼 이제 <laughs> 후싹 지나가기 편해진다는 그런 식의 얘기겠죠.
어,
네, 방금 얘기한 게 연역법이에요.
어,
절대 온도에서 저항이 없어진다. 그러면 예, 절대 온도 0도씨로 만드는 순간 다 저항이 없어지는 것을 그냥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된다는 것이에요. 이제 그걸 귀납적으로 표현할게요. 확 얼렸더니 저항이 없어졌어. 확 얼렸더니 저항이 없었어. 확 얼려서 저항이 없었어. 저항이 없어지나 본데 이렇게 판단하는 게 귀납법이라고요.
음.
알겠죠? 네. 그러면 보통 수학, 과학은 연역법을 쓰는 것 같습니다. 사회과학 같은 경우는 귀납법을 좀 쓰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모든 학문은 귀납법으로 시작하겠죠. 왜냐하면 어떤 학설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경험적으로 어떤 가설을 설정하겠죠. 그걸 나중에 확인하는 것일 테고요. 그럴 겁니다. 네. 온도를 낮춰봤더니 네, 그건 연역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이게 네, 정확히 딱 그런 귀납적인 것을 의미한다기보다는 그래서 AN은 2n-1이야. 자, 그때 A3은 뭐죠?
예, 이게 연역법입니다.
아,
저걸 수열의 연역적 정의라고 합니다.
연합
알겠습니까?
네.
네, 수열의 정의. 일반항 표현한 거예요. 오케이? 일반항을 수열의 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 수열이 정의가 된 거지, 이렇게.
반대.
자, 그런데 an 플러스 1 이 an에다가 1 더한 거고 1부터 시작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이제 그때 a3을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다 1 넣으면은 a2가 얼마가 나오냐면은 3 나오죠, 그죠?
3,
그럼 여기다가 이제 a2를 집어넣으면은 3 더하기 2가 되니까 a3이 5가 나옵니다.
5가 나와요.
5,
이게 귀납적인 겁니다. 네, 이런 식의 차이예요.
번거로운데.
알겠어요?
네.
네. 그런데
너무하다.
귀납법이 은근히 훨씬 더 편리한 편입니다. 이게 <laughs> 뭐냐면은 우리 연역법을 아는 것은 기껏해야 등차 등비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예, 수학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가장 어울리는 얘기로는 저는 늘 달팽이의 슬픈 스토리가 있습니다.
응?
아,
달팽이가 아침에 네, 눈을 딱 뜨고 담벼락으로 기어 올라갑니다.
네.
담벼락 기어 올라갑니다. 네. 낮 동안 정확히 3m 올라간다고 합시다.
많이 올라가.
밤에 달팽이도 잠을 잡니다. 네. 밤에 달팽이도 잠을 자고요.
풀풀.
네. 잠을 자면 점액질의 특성상 이렇게 쭉 미끄러지긴 합니다. 네.
아이고.
최종 높이 기준으로 네, 3분의 1만큼 떨어진다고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뜻이다.
자, 그랬을 때 이것에 예를 들어서 그 첫 번째 날 달팽이가 이제 눈을 떴을 때 높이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 날 높이는 그냥 A1은 0으로 시작해서 상관없습니다. 그럼 두 번째 날 눈 떴을 때 상황, 세 번째 날 눈 떴을 때 상황인 것을 보자고요. 눈을 딱 떴을 때 자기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두 번째 날은 어디에 있을 거냐면 3m 올라갔다가 3분의 1 떨어졌으니까 2m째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는 2m에서 3m까지 5m까지 올라갔다가 3분의 1만큼 떨어졌으니까 3분의 10만큼 있을 겁니다. 계산 잘하죠.
엥, 거기도 또 떨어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네? 더 올라갔는데?
응? 근데 점액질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떨어지는 거.
아, 비율적으로 떨어지는 게 이상하다고?
응, 아닌가?
중력 때문인가?
음.
차이 없습니다. 선생님 안 <laughs> 저
어떻게 떨어졌지? 담벼락이
뭐 근데 <laughs> 그 비율적으로 떨어지면 안
답변이 좀 이렇게
사실 전체를
맞잖아.
생겼다고 해야
괜찮고요.
안 맞잖아.
될까?
그건 뭐야?
어쨌든 네.
똑같이 떨어져.
네. 그 일정 각도로 떨어진 게 아니고 비율로 떨어집니다. 네. 그냥 받아들입시다.
통화야.
좋습니다. 좋은 질문인데, 네. 그냥 좀 그렇다고 합시다. 네. 자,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랬을 때 10일째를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할 것 같아요? 10일째를 물어보면 A11 물어봐요.
곱하기
네.
동시에
그럼 이 짓을 9번 하고 있지 않겠어요?
난감하네요.
그죠?
네.
왜냐면 일반화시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AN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한 다음에 10을 대입하면 돼요. 이게 연역법이거든. 이게 지금 올라갈 때는 등차 수열이에요. 3씩. 내려올 땐 등비 수열이에요. 3분의 1씩. 알겠어요? 일반화시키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참
하지만 귀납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N 플러스 1번째 날은 n번째 날 눈을 떴을 때 그 높이 기준으로 3m 올라간 다음에 잠자는 사이에 3분의 1만큼 떨어지니까 3분의 2만큼의 높이에 와 있겠죠. 그 다음 눈을 떴을 때. 이렇게 관계식 구하는 것은 은근히 쉽다고요. 그래서 귀납적인 방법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좀 더 풍부하게 수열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예전에는 이제 이걸 일반화시킨 것까지 배웠는데 교육과정이 이제 점차 어려운 것을 배제시키면서 그냥 질문은 A5는 뭐 이 정도를 물어보는 질문 정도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특별히 <laughs> 공부 많이 안 해도 그냥 숫자 집어 한 5번 돌리면 답이 나옵니다.
눈
오, 아이고.
좀 어려운 문제는 이제 A10 물어봅니다. 네, 숫자 커지는 거죠. 예? 좀 여러 번 하는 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아유.
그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예. 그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였습니다. 일반항에 대한 얘기고요. 일반항. 표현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표현법. 알겠습니까? 네, 표현법에 대한 얘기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수학적 귀납법 뭐냐? 면, 그냥 좀 도미노 같은 건데, 도미노가 쫙 세워져 있으면 하나 넘어뜨리면 쭈룩 다 넘어지잖아요. 뭐 이런 식의 상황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는 방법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가 온 다음날 비가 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 법칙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날 맑음, 두 번째 날 맑음, 세 번째 날 흐림, 네 번째 날 이제 비가 왔습니다. 그럼 그 뒤로 쭉 비가 오겠죠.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이 사실만 알고 있으면 비가 언제 오는지만 확인하면은 그 뒤에 몇 번째 날 비가 오는지를 그냥 바로 예측해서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죠? 뭐 이런 거야. 그래서
비가 온다고 해서 비가 맨날
어떤 식의 증명이 있냐면 <clears throat> 자, 그 n명이 악수하는 걸 생각해 봅시다. N명이 악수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N명이 서로 악수할 수 있는 서로 다른 모든 경우의 수는?
팩토리얼.
NC.
네, NCE입니다.
아, 다시.
그러니까 NCE. 네. 2분의 N, N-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연역적인 그냥 정의라고요. 알겠어요? 이제 3 명수를 그냥 n에다 대입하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n명이 악수하면 첫 번째 사람이 n-1명의 사람과 악수를 하게 됩니다. 그죠? 두 번째 사람이 n-2명과 악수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네, 마지막에서 두 번째 사람은, 세 번째 사람은 남은 두 명과 악수하게 되고, 마지막에서 두 번째 사람은 남은 한 명과 악수하게 되고, 마지막에 남은 사람은 악수가 이미 다 된 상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걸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의 합으로 생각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네.
네. 근데 내가 이걸 증명을 한번 해보려고. 어떻게 증명을 하느냐? 아니, 진짜 n명이 악수하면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러면 일단은 네, 그 두 명 이상일 때가 의미가 있겠죠. 그죠? 네. n이 2 이상일 때 확인하니까 어떤 초기값을 확인한다. 그건 이런 것과 마찬가지. 아까 그 비가 오는 어떤 지점, 이걸 확인하는 거야. 네, 이 패턴이 발생하는 그 시작점을 확인하는 거죠.
네.
두 명이서 악수하면 악수 몇 번 하게 되는 거죠?
두, 한
한 번.
한 번 하게 되는 거죠.
번이요.
그죠?
네.
네. 여기다 실제로 대입해보면 2분의 2 곱하기 1. 5. 성립하죠. 그죠?
어, 어.
확인했습니다. 초기값은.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K명이 있었다면 그렇다면은 분명히 이제 뭐 저런 식으로 생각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해서 이렇게 더해져서 이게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뭐 알고 있다고 하자고요. 네. K는 네. 근데 그 한 명이 더 왔어. 이 상황으로 그냥 생각을 해보죠. 한 명이 더 왔어를 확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걸 더하면 이게 된다는 사실을 몰라.
네.
시그마 공식도 모르고 NC도 몰라. 근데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예쁘게, 그러니까 이 결과도 이제 경험적으로 알고 있다고 해요. 이것이 이렇게 진짜 이게 이렇게 계산되는지는 아직 뭐 수학이 많이 발전하지 않아서 계산되는지 잘 모르겠어. 뭐 이렇게 이 정도 상황으로 생각합시다. 네. 이걸 내가 확인하고 싶어. 이게 진짜 이게 되는지를. 그때 한 명이 더 왔다고. 뭐 이이루님이 입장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한 명이 더 왔다고 생각합시다.
오.
그럼 이제 지금 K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 방에 1호가 들어왔어요. 그럼 몇 번 악수를 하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 때문에?
K1.
K번의 악수가 이루어지겠죠. 그죠? 아, 그래. K번 악수가 이루어집니다. 여기다가 K를 한번 더 해봅시다.
응. 응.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2분의 K로 묶으면 K-1 플러스 2가 되겠죠.
3K.
그죠?
네.
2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1이 됩니다.
8, 1. 와우.
그리고 얘는 여기다 K 플러스 1 넣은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네.
오, 저거 되나 본데를 알 수 있습니다.
오호.
내가 지금 K번째에 이렇다는 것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어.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성립하는지를 확인하고 싶었어. 그래서 바로 그 다음 상황을 확인한 거지. 알겠어? 그러니까 K명째 이게 된다면 K 플러스 1번째도 된다는 걸 내가 방금 확인을 한 거예요.
오.
알겠습니까? 내가 연속된 관계만 확인했어. 오케이? 근데 내가 아까 두 명일 때 된다는 걸 확인했거든. 그럼 내가 방금 확인한 것 때문에 세 명일 때 돼요. 세 명일 때 된다면 네 명일 때 돼요. 이게 수학적 귀납법이에요. 연속된 관계를 밝힘으로써 내가 처음에 확인한 초기값 이후로 쭉 다 된다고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에요. 이걸 그러니까 도미노 같다고요?
오.
그러니까 얘는 증명법입니다.
해보는 걸.
우리가 교육과정에서 증명법을 두 번 배웁니다. 수학하에서 대우법과 귀류법 배웁니다.
아하.
근데 그거는 간접 증명법이라고 배워요. 어떤 걸 직접적으로 증명하기 힘들 때 대우명제를 사용해서 우회적으로 증명하거나 아니면은 그 결론을 막 부정해서 거꾸로 모순을 막 발생시켜갖고 아닌 게 아니야 막 이렇게
아닌 상황이 아니에요.
네.
하는 식으로 하는, 예, 직접적인 방법이 아니죠. 좀 우회적인 방법인데 얘는 직접 증명법이에요. 오케이? 예, 직접 증명법입니다.
저,
그런데 언제 사용하냐? 이렇게 자연수가 대상인 명제가 있어요.
음,
N명이 약수한다. N개가 어떻다. 이렇게 개수 세는 게 자연수잖아요. 그죠? 네, 이런 대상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수열이 바로 네, 정의역이 자연수인 그런 함수를 다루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단원의 맨 끝에 있는 거야. 수열의 맨 끝에. 알겠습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하고 수학적 귀납하고 굉장히 닮았습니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 보시면은 연속된 항 사이의 관계식입니다. 초기값과 관계. 그런 방식으로 증명한 거거든요. 네. 초기값을 확인하고 관계를 밝혀낸 거죠. 그럼 다 아는 거잖아. 그런 식으로 증명하는 방법이라고. 네. 자, 이게 이제 마지막 단원 얘기예요. 좀 감이 오셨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